안녕하세요, 따랑이 여러분. 오늘은 연세우유 메론크림빵을 미니 말랑이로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두 가지 촉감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말랑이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포장 봉지부터 만들 건데 빈 종이를 잘라서 직접 만들어도 되고 실제 빵 봉지를 가지고 있다면 훨씬 더 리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실제 봉지를 사용해 볼게요. 우선 봉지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서 빵을 맛있게 먹고 남은 빈 봉지를 준비해주세요. 이 부분이 깔끔하니까 여길 봉지로 만들어줄 거예요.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육 센티미터의 종이를 준비해서 봉지에 붙이고 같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걸 반으로 접고 옆과 아래를 테이프로 막아줄게요. 그리고 실제 봉지에 있는 글씨들을 따라 적어줍니다. 메론도 그려서 붙여줄게요.
마무리로 봉지 끝부분에 있는 뾰족뾰족한 부분도 따로 잘라서 붙여주었어요. 이 디테일까지 넣으면 훨씬 리얼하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갈 메론 크림빵도 만들어 볼까요? 스펀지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예전에 쓰다 남은 스펀지로 만들어 볼게요. 이걸 원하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가위로 동그랗게 다듬어주세요. 이렇게 조금씩 다듬으면 매끈하고 폭신한 빵 모양이 된답니다. 그리고 칼을 이용해서 메론 특유의 체크 무늬도 살짝 그려줄게요. 칼집을 낸 부분은 가위로 다듬으면 더 깔끔해진답니다. 이제 색칠 도구로 빵에 컬러를 넣어줄게요. 노란 느낌을 먼저 깔고 연두색을 전체적으로 칠해주었어요. 중간중간 초록색 느낌도 넣어주고 황토색을 섞어서 메론빵과 비슷하게 색칠을 해줍니다. 여기서 끝내도 좋지만 저는 빵 안에 크림까지 넣어줄 거예요. 먼저 스펀지를 반으로 자르고 안쪽에 크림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가위로 살짝 칼집을 내고 손으로 조심스럽게 파내면 예쁘게 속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 안에 슬라임을 넣으면 진짜 메론 크림빵처럼 보이죠?
이걸 봉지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메론 크림빵 모두 완성! 오늘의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안녕!